안녕하세요, 츠루베입니다. 일본에선 마작 용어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마작 용어이면서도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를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어떤 단어일지 인게임 예시에서 먼저 확인해보시죠. Go go! 岡田さ、これC が安牌じゃね？
はい。そうですね、C 行きましょう。
あ、ってことはそのバグがあるんであればさ、これマイクボリュームゼロにすればいいんじゃない？
はい。あ、まあ、それが安牌でしょうね。
지금 영상에서 보신 안빠이는 마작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버려도 상관없는 패 혹은 버려도 안전한 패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일상생활에서도 비슷한 의미로 안전한 방법, 안전한 선택 정도의 의미로 정말로 많이 사용되는 단어이니 외워두시면 어휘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일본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